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용진입니다.
네. 자, 먼저 뭐 어느 분이 말씀해 주실까요? 이명박 전 대통령 검찰 쪽에서는 아무래도 영장을 청구하는 쪽으로 방향을 정하겠죠. 뭐 박 의원님께서 먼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청구하는 게 저는 마땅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유시민 작가가 그러셨다면서요? 무죄 추정 원칙이라는 게 있다.
아, 예, 예.
증거인멸 도주 우려가 없으면 무죄로 추정하고 불구속 원칙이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그러던데 너무 잘난 척 하시는 것 같고요.
예, 예.
그분이 파업 노동자들이 부당하게 해고되고 구속될 때 그런 무죄 추정 원칙, 불구속의 원칙 이런 얘기를 하셨던 적이 있나요?
예.
글쎄요. 저는 과문해서 그런지 들어본 적이 없고 왜 우리 힘없고 백 없는 사람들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있기는 하지만 해당되지 않는다고 모두가 알고 있는 그런 원칙을 갑자기 들먹이면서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얘기를 했을까 좀 답답하고 조금 의아스러운데요.
예. 예.
저는 국민에게 위임받은 권력을 가지고서 이런 나쁜 일을 했으면 더 엄하게 다스려야 되고 더 엄한 죄를 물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구속이라고 하는 것을 피할 수 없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네. 하 의원님, 아마 전 뭐 유시민 작가분을 별로라는 건 아니고 그런 말씀을 <laughs> 하신 이유를 굳이 찾자면 이제 정치적인 결정은 아니었으면 좋겠다는 얘기 같은데 하 의원님은 어떻게 보세요?
저는 유시민 작가가 정치적인 발언을 하신 것 같은데요.
아,
정치 작가요?
네, 평론에서 좀 정치하시려고 하는 게 아니냐.
<laughs> 그래요? 예. 오, 그래요? 정치 복귀설을 지금 주장하시는 건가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laughs> 정론을 이야기하신 것보다도
예.
어쨌든 MB 문제는 사실 한국당에서도 정치 보복 이야기를 하지만 죄 있는데 처벌하지 말란 말입니까? <laughs> 사실 저도 전직 대통령이 이렇게 자꾸 불행해지는 것은 우리 국가의 불행이에요.
예.
우리 국민의 불행이고.
그렇죠. 예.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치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성역이 없어야 되고, 뭐 전직 대통령이라고 해서 사실 부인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자기 이 혐의들을 부인하고 있고, 부인한다는 것은 증거가 남아있을 경우에 인멸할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구속영장이 저는 발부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입니다.
모든 혐의들을 다. 예.
근데 아무튼 안타까운 마음을 유시민 작가는 이제 우리 국민들이 또 대통령 구속이냐 이런 안타까운 국민들이 있을 것이고, 그런 마음을 정치적으로 저는 대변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정치적으로 대변했다. 알겠습니다. 근데 한 가지만 더 이 관련해서 여쭙게요.
네.
박 의원님. 최근에 보면요. 뭐 전 대통령 부인인 김윤옥 여사라든가 아들, 뭐 사위, 줄줄이 가족들까지 거론이 되고 있어요. 이제 그런 부분이 여권이나 검찰로서는 오히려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부담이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최종 책임자에게 이걸 묻고요.
예.
하는 방식이 좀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전직 대통령이기 때문에 가슴 아프고 안타까운 일도 있고요.
예.
전직 대통령이니까 더 화가 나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경우는 재임 기간에 특히나 벌어졌고 권력을 행사할 수 있었던 기간에 벌어졌었던 뇌물과 부정부패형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처벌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그런데 이 가족까지 전체 다 이렇게 포괄해서 가버리게 되면 국민 정서상 상당히 애매한 지점들은 있죠.
음. 음.
그리고 지금 현재의 그 법의 집행 과정에서도 가족의 경우는 한 명만 이렇게 구속 수사를 하는 걸로 제가 알아요.
아, 그건 원칙은 아니고 뭐 일종의 예, 집행하는 과정에서 많이들 그렇게 해온 거죠.
네, 그러니까 법이 적용되는 걸 보면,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부부라거나 또는 이제 자녀와 뭐 부모님과의 관계다 이런 경우에는 한쪽만 하더라고요.
네. 부모와 자식이 있다거나, 예.
그래서 그런 것이 어쨌든 국민의 법감정을 고려하는 것이라고 보고요.
음,
그래서 저는 뭐 이렇게 너무 넓게 이렇게 저인 방식으로 가기보다는 최종 책임을 물어야 될 사람, 전직 대통령으로서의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그 책임을 묻는 것이, 포괄 책임을 묻는 것이 어떠냐 이런 생각입니다.
예. 음, 예. 하 의원님, 이게 아까도 잠깐 뭐 말씀하신 것처럼 두 분 다 이 전직 대통령이 이런 자리에 서는 것은 안타까운 일이다 이렇게 지적을 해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예.
이제 그 원인을 많이들 짚는 게 공통적으로 야, 이거 정말 제왕적 대통령제 문제 아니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개헌 이슈가 나오고 있어요. 어떻게 이 그 개헌을 통해서 대통령의 권한을 축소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맞다고 보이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대통령제 하에서도 훌륭한 대통령이 나올 수 있죠. 그리고 아무런 부패가 없는 대통령이 나올 수 있고, 또 문재인 대통령은 뭐 그럴 수 있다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네, 예. 음,
근데 이제 왕정이나 대통령제나 왕정도 성군 나오고 폭군 나오고 뭐 부패한 왕이 나올 수 있듯이 그 왕정 자체에 문제가 있는 거죠.
예. <laughs> 음, 그렇죠.
성군만 나오란 법이 없잖아요.
예, 예.
예, 마찬가지로 선출직으로 바뀌긴 했지만 대통령제에서도 사실 DJ나 민주당에서 이제 민주당의 뭐라 그러나요?
음,
창당 파운딩 파더죠.
예.
DJ나 이제 노무현 대통령도 상당히 훌륭한 대통령입니다.
예.
저도 개인적으로 알지만. 근데 그분들까지마저도 끝이 불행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사람의 문제라기보다는 제도 자체에 좀 문제가 있다.
음,
그리고 그 개헌 논의가 나온 이유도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문에 대통령제 되면 사실 뭐 은밀하게 최순실 같은 사람이 몰래 지하 조직처럼 붙어 있었던 거 아니에요.
예. 음, <laughs> 아, 예.
그러니까 나중에 이게 다 문제가 된 겁니다.
문제가 된 거죠. 음,
근데 그런 일은 뭐 문재인 대통령 시기에는 저는 없을 것이라고 확신하지만 그 이후엔 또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통령제 개헌 문제, 분권형 개헌 문제 좀 청와대에서도 좀 마음을 열고 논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박 의원님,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뭐 지난 대선에서도 다 같이 모든 후보들이 개헌하겠다 이렇게 나왔었는데 좀 늦춰지면서 이제는 청와대가 조금 더 급하게 내지는 앞장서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원래 21일 날 발의도 하신다고 했다가 그것만 좀 늦춰진 상황이긴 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세요? 이런 상황은?
그 대통령이 지금 발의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 국회가 합의가 없고 잘 안 되고요. 진전이 없게 될 경우 대통령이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권한을 발의하겠다고 말씀을 하신 거고, 최대한 국회에서 합의가 원칙이라고 하는 건 여야 할 것 없이 다 똑같이 얘기는 해요. 그러나 이제 진전이 잘 안 되고 있는 겁니다. 우리 대통령제도의 이제 가장 큰 문제는 사실상 미국의 대통령제도 우리랑 같은 대통령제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네.
미국의 대통령제는요, 사실상 내각제식의 대통령제예요. 무슨 말씀이냐면, 법안 발의권이 우리는 대통령과 정부에 있거든요. 그러나 미국은 없습니다. 예산 편성의 권한도 사실은 국회가 다 쥐고 있고요.
예.
대통령과 그 백악관은 없어요. 그러니까 그 무슨 전쟁에 관련된 권한부터 시작해서 모든 권한을 의회가 다 쥐고 있기 때문에 의회 권한은 상당히 강력합니다.
예.
근데 우리 대통령 제도는 이른바 제왕적 대통령 제도라고 불릴 만큼 대통령과 행정부의 권한이 너무 막강해요. 이거를 견제할 만한 국회의 권한이라는 건 별로 없고 국민들에게 맨날 욕이나 먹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게 국회인 거죠.
음,
그러니까 국회도 분발해야 됩니다만 제도적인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손봐야 되는 거라서, 이거는 대통령도 인정하고 있고 우리 국회도 지금 인정하고 있는 대통령의 권한을 어떻게 분산할 거냐.
음,
그래서 수직적으로는 지방분권이라고 하고요. 또 수평적으로는 그 삼권 분립을 보다 분명하게 하겠다고 하는 입장들을 서로 가지고 있는데, 대통령과 이 그 국회 특히 야당의 인식 차이가 이 부분에서 수평적인 권한 분산에서의 좀
예. 음, 음,
근데 사실
차이가 있어요.
예.
민주당의 입장이 박용진 의원 같은 입장이면 민주당 <laughs> 대표가 박용진 의원이면 제가 볼 때 내일 당장 타협 국회 안 나옵니다.
네네. 예.
이게
그러니까
그래요?
불가능한 걸 전제로 자꾸 타협을 하려고 그러시면 안 돼요.
아니 근데 이제 저는 타협 가능성이 실제로 있다고 보는데요.
아니, 예. 야당의 의견과 궤를 같이 하시는 거예요? 지금 말씀은? 그러면 박용진 의원 말씀은?
그러니까 핵심은 그겁니다. 지금 총리를 이제 한국당에서는 국회에서 선출하자고 하고, 다른 야당은 국회에서 추천하자고 하고, 이제 임명은 대통령이 하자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음, 예, 예. 예,
그리고 민주당 내에서도 국회에서 추천하는 건 받을 수 있다. 청와대 일각에서도 받을 수 있다는 의견이거든요.
예.
그러면 이 추천을 이제 한 명으로 하냐, 두 명으로 하냐, 그리고 추천 정족수를 이제 국회의원 5분의 3으로 하냐, 3분의 2로 하냐, 이제 이런 문제는 타협이 가능한 문제거든요.
음, 예. 음,
그래서 큰 정신, 그 지금 이야기한 대로 적어도 미국식 대통령제 정도로 대통령의 권한을 좀 줄이자.
예. 음.
이 정도만 합의를 하더라도 여야가 타협안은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근데 이제 그거를 보면서 저는 드는 생각이, 아니 이게 누가 추천을 하느냐 선출하느냐 임명하느냐 문제가 아니라 권한을 과연 얼마만큼 행사하는 게 문제가 아닐까. 그리고 추천하고 선출하고 차이가 뭐가 얼마나 날까, 국민 입장에서는 그런 생각도 자연스럽게 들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정의당에서 묘수를 찾았다고 내놓은 게 총리 추천제인데 사실은 하 의원님도 잘 아시겠습니다만 내각제를 실시하고 있는 대부분의 나라에서도요.
예.
국회에서 선출을 하고 그거를 형식적으로 왕과 혹은 형식적으로 선출해놓은 대통령에 가서 인준을 받아요. 허가를 받아요.
음.
그러니까 그 형식적 과정을 추천이라고 표현할지 선출이라고 표현할지 그거는 애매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사실 같은 맥에 있는 거고 대통령의 사실은 내각 구성 권한을 갖겠다.
음. 예.
그 국회가 선출하거나 추천한 총리가 아니라 대통령이 여전히 갖겠다. 미국의 대통령도 이 행정부를 조각하는 조각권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견해가 다른 것이 분명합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앞서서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 제왕적 대통령제 그리고 여기에 쌍생아로 같이 가고 있는 제왕적인 재벌 권력들 이 두 권력이 만나 지금까지 모든 부정부패, 권력형 부정부패의 그 온상을 제공했었거든요.
음.
이 두 축을 정확하게 본다 그러면 일단 그 경제 권력의 어떤 그 분한들, 그 권력과 잘못된 권한 행사들을 제대로 치유하기 위한 그 재벌개혁이라고 하는 것을 한 축으로 가고 또 한 축으로는 권력 분산, 우리 정치 권력의 분산을 어떻게 할 건지 되게 중요한 시대적 과제예요.
예, 예. 같이 간다. 예. 예. 음. 야.
어려움이 있더라도 타협해
예.
하
근데 지금
나갈 수 있도록
의원님, 근데 제가
가장 큰 문제는
노력하겠습니다.
한 가지만 저 먼저 여쭤보겠습니다.
예, 예.
이게 이 의원 내각제 내지는 국회가 총리를 선출한다 이런 얘기들을 보면 국민들은 자연스럽게 국회가 권한을 더 강화한다라는 쪽으로 생각이 맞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예.
그런데 문제는 국회에 대한 불신이, <laughs> 죄송한 말씀이지만 국민들은 뭐 대통령도 그렇지만 국회도 못 믿겠다. 근데 뭐 국회가 권한 가져간다고 뭐가 달라질까 이런 말씀들 하시는데.
사실 그 국회에 대한 불신, 그리고 지금 대통령의 굉장히 높은 지지율, 이것 때문에 그 이번에 개헌이 쉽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개헌은 200명 <laughs> 국회의원들이 합의를 해야 되거든요.
음. 예.
그래야 통과가 됩니다. 근데 한국당만 하더라도 100명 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근데 항상 이 대통령제는 임기 초반에는 대통령제 좋다 하고 임기 후반에는 <laughs> 대통령제 문제 있다 하고 <laughs> 이렇습니다.
음.
근데 이제 그래서 임기 후반에 개헌 논의가 나오는데 그 뭐 임기 말에 또 어떻게 개헌이 됩니까?
예, 예. 음. 음.
다들 대통령 그 다음에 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그래서 개헌이 계속 안 됐던 거거든요. 그래서 문제는 대통령께서 이 국민들을 설득하시는데 좀 도움을 주셔야 되고 개헌이 성공하려면 그리고 국회도 예를 들면 자정을 확실히 해야 됩니다.
음. 예, 예.
예를 들어 최근에 미투 많이 나오잖아요.
예.
근데 이제 국회에서도 소문이 많아요.
음,
근데 이런 거 방치하면은 불신을 더 조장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확실히 검증하겠다.
음,
소문이 사실인지 아닌지. 아무튼 이런 국회 <laughs> 자체의 국민들에 대한 신뢰를 얻기 위한 뼈를 깎는 노력이 수반돼야 됩니다.
음, 예.
한 가지 분명한 건 지금의 제도를 그대로 그냥 가져가는 거.
음,
정치권이 합의를 실패해서 그대로 가져가는 게 모두에게 불행한 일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어쨌든 서로가 불만족스럽더라도 일정한 합의를 통해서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보고요.
예.
그런 면에서 야당에게도 부탁드리고 또 우리 여당도 분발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일단,
그래서 어쨌든 요 기간도 좀 늦춰놓으려고 청와대 요청을 했던 거거든요.
예, 예.
또 하나는 뭐냐면 이 연속개헌이라고 좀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예를 들면 우리 모두가 원하는 게 100인데 한 10밖에 못해요. 그러나 다음에 또 진전된 합의를 또 이뤄내서 다음에 국민들께 허락을 또 얻어서 국민투표를 통해서 한 7, 80까지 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거든요.
예.
제가 나이가 젊어서 그런지 몰라도 좀 길게 보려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아웅다웅 하다가 아무것도
국회의원 영원히 하는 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아웅다웅 하다가 하나도 못 해버리면
<laughs>
예, 예.
그건 국민들에게도 혼날 것 같고요. 역사적으로도 죄를 지을 것 같습니다.
두 분 이제 말씀을 시간이 너무 짧은데 한 1분 정도씩 두 분이 말씀 한 번씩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개헌 관련해서 하 의원님 자유롭게 더 추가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세요.
저는 어쨌든 대통령이 이 바리카드를 꺼내는 게 압박의 1차적인 목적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래서 국회가 합의할 수 있도록.
음, 예.
근데 국회가 합의를 조금 이제 늦춘다 하고 해서 발의를 하면 이게 사실 개헌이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통령이 발의하는 걸 투표를 해야 하잖아요, 국회에서.
음, 예, 예.
근데 뭐 한국당이 반발해서 부결했다. 그러면 민주당 입장에서는 대통령이 발의한 걸 부결시킨 정당이 내미는 어떤 안을 받기가 어렵잖아요.
아, 예, 예, 예.
또 그 지지자들도 마찬가지고 한국당 준 건 받지 마.
예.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국회 발의안도 어려워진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저는 대통령께서 개헌을 꼭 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빨리 하고 싶고 근데 1차 목표는 이번 6월에 하는 거지만 2차 목표는 어쨌든 임기 내에 하는 거다.
예. 음, 예, 예. 예, 알겠습니다.
하려면 국회 합의를 존중할 수밖에 없다. 지금 우리 현실 구조가.
알겠습니다. 박 의원님에게도 반론 시간을 좀 한
현실론을 좀 이야기합니다.
오늘 아침에 이제 청와대 브리핑에서 오늘 오전 10시 정도에 그 정무수석이 프로세스를 밝힌다고 하더라고요.
1분이 안 남았어요. 짧게 부탁드립니다.
그 내용을 밝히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음,
21일쯤에나 이렇게 그 내용에 대한 것도 좀 이렇게 밝히고 26일까지 시간은 확보하겠다.
예. 음,
그 안에 좀 여야 간에 협의가 됐으면 좋겠다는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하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무작정 난 못 먹어도 고다가 아니라 국회 논의가 우선이라고 하는 건 청와대와 대통령도 인정하고 계십니다.
아, 네네.
그러니까 그 안에서
음.